내려갈 일은 절대 없지. 난 계속 떡상을 노려. 떡상, 떡상 나한테 제일 어울리는 단어지. 사실 떡상이 아닌 항상 정성기. 떡상이 아닌 계속 쭉쭉 찔러 쭉쭉쭉 계속 올라가지 올라가지. 정상에서 반겨. 어 밑바닥 것들은 나를 까내려 까내려 봤자 어차피 난 위로 쭉쭉쭉 올라가 올라가. 그게 바로 나의 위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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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치. 어긋날 수 없는 위치. 나락 같은 건 절대 안 가. 나락을 가도 너보다 돈 너보다 돈 잘 벌어. 어 돈을 벌든 돈을 많이 벌든 돈을 적게 벌든 너보다 나은 인생이란 건 확실한 한 가지. 야, 똑똑히 설 똑똑히 생각해. 넌 나한테 개겨봤자 아무것도 안 되는 가짜. 어 팔자는 절대 안 고쳐 지지. 넌 답이 없지. 네 인생 지지쳤지. 어 넌 가진 것도 없고 할 줄 아는 것도 없는 그냥 병 신.